안녕하세요. 한국공익실천협의회 김화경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한교총 대표, 합동교단 현직 총회장이죠. 한교총 대표가 아, 신년 하례에서 발표한 그 신년사 때문에 합동교단 내에서도 조금 말이 많아요. 그리고 뭐 지방의 호남 지역에서도 문자 오고, 어, 심지어 어? 그렇게 극좌도 극우도 아니고 뭐 중도면은 중이면은 울산 통도사 들어가서 목탁이나 두드려라 라고까지 하면서 이제 김학경에게 그 좀 얘기를 좀 하라고 이제 그러는데, 그래서 오늘은 한기총 직전 회장님, 정서영 목사님, 보수 단체 교단이죠. 우리 정서영 목사님에게 한교총 김종혁 목사의 대표회장 김종혁 목사의 신년사, 자기는 중도를 가겠다, 뭐 이쪽 저쪽 아니고 뭐 그런 식으로 말한 것에 대해서 우리 저 개혁주의 보수 입장의 정서영 목사님께서 어떠한 생각과 견해를 갖고 있는지 마이크를 넘겨서 한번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말씀해 주시죠.
저는 합동 측을 한국 기독교에서 제일 보수적인 교단, 신학도 개혁주의 신학, 그래서 굉장히 그 한국 보수를 이끄는 그런 교단이라 생각하고 항상 존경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신년사를 보게 되면 물론 한교총 대표회장이지만 현직 어, 합동측 총회장이시기도 한 김종혁 목사님께서 어, 한기총을 비판했는데 비판한 내용이 너무 어, 보수다, 이것 갖고 비판을 하면서 자기는 극보수도 극진보도 싫다, 이런 말씀을 하는 걸 듣고 그냥 굉장히 실망했습니다. 한기총이 극보수가 아니라 한기총은 현재 정부가 잘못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지적하는 것인데, 아, 그걸 보시고 어, 극보수란 말을 하고 계시는 것 보고 굉장히 실망했고요. 한국 교회가 어, 한국 사회가 잘못되고 정치가 잘못되고 있으면 아, 그런 것들을 당연히 지적해야 되는 건데 아마 그런 일들은 하기 싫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문재인 대통령 때 교회 폐쇄법까지 발의되고 교회가 큰 위기를 겪은 적이 있거든요. 그때도 열심히 우리가 그 일을 못하게 막 그냥 활동을 많이 했는데 그런 위험한 순간을 자칫 우리가 맞을 수도 있습니다. 교회는요, 교회가 할 일을 해야 됩니다. 안 하면 교회가 죽은 거죠. 아, 그래서 저는 아, 한기총이 극보수가 아니라 한기총은 아, 보수 신학을 갖고 있고 그리고 보수를 주장하는 한국 기독교 교단연합체이기 때문에 극보수가 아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생각할 때 아, 더블유씨씨 같은 그런 기관이 극진보, 뭐 극진보를 넣으면서 우리가 이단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아, 그런 걸 경계해야 되는데 지금 합동 측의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더블유씨씨, 엔씨씨, 아, 그리고 더블유이에이, 더블유이에이는 오히려 복음주의를 표방하면서 사실은 더블유씨씨보다 더 나쁘죠. 거긴 친이슬람주의, 친캐톨릭주의 이런 사람들이 다 임원으로 있습니다. 그런 기관하고 합동 측에 같이 있으면서 뭐 극보수를 논한다, 우리는 중도를 아우른다, 자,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거든요. 저는 그 부분에 전혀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그건 제가 동의할 수가 없어요. 우리 한기총과 한교총 통합, 통합을 이렇게 추진할 때도 우리 한기총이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유주의 신학 엔씨씨와 같이 가기 싫기 때문에 아, 한기총은 도저히 통합할 수 없다. 그래서 통합까지도 거절했는데 그게 보수 신학과 우리 개혁주의 신학을 지키기 위해서인데 그걸 극보수라고 말씀하시면 정말 안 되죠. 그건 위험한 발상이라 생각합니다.
네. 예, 지금 그 김종혁 그 한교총 그 목사에 대해서는 고신 측의 그 목사도 조금 전에도 뭐 오면서 통화를 했습니다만은 유튜브도 이제 방송에서 사퇴하라고까지도 이렇게 나왔는데, 바라기는 우리 김종혁 합동교단 현직 총회장이 감정적으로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달린 말에 채찍을 가한다 식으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정말 하, 어, 나라가 혼란스러운 이때에 정말 한국 교회가 올바른 목소리를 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국민들에게 선한 영향력, 희망과 소망을 주는 그런 우리 김종혁 총회장, 합동교단 총회장님 또 한교총 대표회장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정서영 목사님, 한기총 직전 총회장님 귀한 시간 귀한 말씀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한국공익실천협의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